성전에 앉아 있는 소년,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 말씀. 예수님의 소년 시절에 대해서는 알려진 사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부모와 떨어져 성전에 계셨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이스라엘에서 성인들은 율법의 규정에 따라 주요 절기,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기 위해 일 년에 세 차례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 세 번 다 참석하기 어려운 사람들은 유월절에만 예루살렘에 올라가도록 허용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적어도 이번에는 예수가 함께 갔습니다. 이제 열두 살인 예수는 내년이면 열세 살이 되어 바르 미츠바, 즉 계명의 아들이 됩니다. 유대 공동체에서는 이 성년식을 치르면 성인으로서 영적 책임감을 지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서 예수를 잃어버렸는지 자세한 경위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순례 일행은 남자와 여자가 나뉘어 있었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서로 예수가 상대방과 함께 있으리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유야 어찌됐든 두 사람은 사흘 후 성전 경내에서 아들을 찾았습니다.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들이 다 그의 지식을 놀랍게 여겼다. 그의 부모도 보고 놀랐다. 여기 나오는 놀랐다는 동사는 다른 곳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느끼는 경외감을 표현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말은 더욱 놀랍습니다. 이것은 메시아가 한 말씀으로는 처음으로 성경에 기록된 말입니다. 다음 두 가지를 유념해 봅시다. 첫째, 예수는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성전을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아노라 라고 한 어머니의 말씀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합니다. 소년 예수는 이미 아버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예수는 의무감을 드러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는 왜 이러한 우선순위 문제에 집중해야만 했을까요? 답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년 예수는 이미 성경에 계시된 자신의 소명을 깨닫고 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야만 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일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